자, 어, 우리가 그 여러분들 아시지만 우리 사 대 보험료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사 대 보험료 낼 때는 회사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내야 될, 여러분들한테는 회사, 회사가 여러분들은 제삼자죠. 그죠? 어, 여러분들이 내야 될 사 대 보험을 종업원 부담분이라고 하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회사가 내야 될 사 대 보험을 회사 부담분. 그래서 아시지만 우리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반, 회사가 반, 이렇게 하죠, 여러분들. 어, 그러면 우리가 종업원 부담분 있잖아요. 그럼 종업원 부담분은 당초에 회사가 뜯는 게 먼저죠. 뜯고 다음 달 십 일까지 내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뜯었을 때 여기 있는 종업원 부담분은 필요가 없어. 십팔만 원 전부 다 당초에 종업원이 내야 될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하고 세금을 뜯었을 때 예수금 처리 십팔만 원 했었을 거예요. 했었을. 그죠? 어, 그럼 했었던 걸 낸 거니까 이건 예수금을 줄여야죠. 이게 되세요? 어, 요건 예수금을 줄여야 되는 거고. 근데 회사가 내는 건 이거 회사 돈 직접 나가요. 맞죠? 회사 돈 직접 나가니까 얘네들은 우리가 비용으로 처리를 하면 돼요. 그래서 예수금 처리했던 십팔만 원과 회사 부담분 팔만 원 더한 이십육만 원이 나간 거죠. 어, 근데 여기 이, 여기 계정 과목 사용하라라는 거 다 비용 계정 과목이잖아요. 이거는 요거 잡으라고 회사 부담분만. 그죠? 어. 자, 그래서 오월 십일자 하나씩 해보면, 음, 됐다. 차변에 예수금 십팔만 원 부채 감소하면 되죠, 여러분들. 이렇게. 음, 종업원 부담분은 예수금 처리했던 걸 납부하는 거니까 부채 감소로 이어지면 되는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세금과 공과인데 영업부서니까 팔백 번대 세금과 공과 잡아주시면 되겠죠. 어. 이게 삼만 원. 음, 그 다음에 팔백 번대 보험료가 사만 원. 그 다음에 산재보험은 보험료. 음, 뭐야? 아니구나. 어. 요게, 음, 요게 만 원. 네, 대변에 보통예금. 어, 요게 가장 난이도가 어렵게 냈던 것 중에 하나예요. 최근에 들어가지고. 됐죠? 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회사 부담분은 비용이지만 종업원 부담분을 각각의 기관에 내는 건 예수금 처리했었던 걸 내는 거니까 예수금 까야 된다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그죠? 음.
넘어가도 될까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칠 번. 사채, 사채. 사채는 최근 들어서 좀 발행을 좀 내요. 쉽, 좀 쉽게. 예, 이게 좀 사채 발행을 가장 어렵게 된 문제예요. 음. 넘어가 되죠? 해보면. 음, 녹화 중이에요, 녹화 중. 자, 보면은요. 일단 여러분들 그 여기 좀 교재로 가볼게요. 백이십일 페이지다. 이거 외워주셔야 되고, 음, 뭐냐면 우리가 사채는 무조건, 여기 핵심이죠. 사채는 핵심이 뭐냐면 무조건 액면가를 써요. 이거는 너무 중요할 거예요. 우리 무조건 액면가를 쓰는 게 세, 두 개입니다. 자본금하고 사채입니다. 사채. 됐죠? 사채에서의 액면가는 만기에 그 사채를 발행하는 회사가 상환하기로 하는 금액이 우리가 액면 금액이거든요. 아마 나중에 사채는 더 자세하게 배우시게 될 거예요. 다음 주에. 됐죠? 어, 그래서 일단 사채 액면가 쓴다라는 꼭 외워주시고, 알죠? 어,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이것도 암기. 뭐냐면 우리가 할증 발행이 그거죠. 할증 발행이 우리 할증료, 우리 택시 요금 낼 때 할증료 붙는다라는 게 요금 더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채를 액면 금액보다 예, 더 발행가액이 클 때, 그러니까 내가 액면 금액보다 더 빌린 거예요. 그게 할증 발행. 그죠? 어, 이거 할증 발행, 할인 발행이라는 용어는 또 우리 주식에서도 쓰죠. 주식도 우리 액면 금액보다 투자 더 받았냐, 덜 받았냐. 근데 사채 발행가액이 할증 발행일 때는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쓴다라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음, 어차피 나중에 또 하긴 할 거예요. 여러분 사채 꼼꼼하게 해야 돼가지고. 음. 거꾸로 사채 발행가액이 액면가액보다 작았다라는 건 요건 사채 액면 금액보다 빌린 금액이 적다라는 거예요. 그럼 적었을 때는 요때 계정 과목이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어, 일단 요게 일단 기본적으로 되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근데 지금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다시 음. 요거예요. 여러분 조심하실 게 이게 사채 발행 관련 법무사 수수료 있죠. 이거 수수료 비용이 아니에요. 왜 법, 수수료 비용 아니냐면 내가 지금 사채를 발행하면서 쓴 거잖아요. 그죠? 사채 발행하면서 쓴 건 다 사채 발행비예요. 그죠? 어, 근데 이거 은근히 수수료 비용 많이 적으시거든요. 그래서 요거 사채 발행비입니다. 사채 발행비. 예. 자, 사채 발행비인데 우리 사채 발행비는 아까 제가 이미 설명드렸지만 주식 발행비도 발행가액에서 차감한다라고 했잖아요. 사채 발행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사채 발행비도요. 우리 회사가 사채 발행하는 게 주된 영업 활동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사채 발행비는 별도로 비용 잡는 게 아니라 발행가액에서 차감한다라고 돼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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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냐? 음, 여기 좀 옮기면, 여기 아래를 여기 보시죠, 여러분. 여기 사채 발행비는 사채를 발행할 때 발생되는 여러 가지 비용. 그렇죠? 여기 또 사채 발행가액에서 차감. 별도로 비용 안 처리해요. 그렇죠? 이게 다 아까 회계적 논리예요. 주주, 주주한테는 사채 발행, 주식 발행하면 쓴, 쓴 비용이 얼마인지 관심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요걸 해석을 해보면 결론적으로 지금 요 사채 발행비 삼십만 원은 십이만 원에서 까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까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얼마에 발행된 거냐면 백만 원짜리 사채를 최종적으로는 구십만 원에 발행을 한 거예요. 백이십만 원 빌리기에 삼십만 원 썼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백만 원짜리 사채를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구십만 원에 발행했으니까 요건 할인 발행이 된 거예요. 할인 발행. 할인 발행이 된 거예요. 음, 되, 되세요? 할인 발행이 된 거니까 우리 할인 발행이 되면 계정 과목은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을 써야 돼요. 요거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써야 됩니다. 계정 과목. 되셔요? 요거. 어. 자, 그럼 우리가 사채를 발행하면 당연히 부채가 늘죠? 그렇죠? 돈 빌린 거니까. 근데 사채는 무조건 액면가 쓴다라는 게 여기 핵심이고요. 음. 자, 그래서 오월 삼일자, 어, 오월 삼일자에 대변에 사채라는 부채가 되는데 무조건 액면가로 이렇게 사채를 적습니다. 무조건이 액면가. 좀 암기하시고. 음. 자, 그 다음에 발행가라는 게 여러분 돈 들어온 거잖아요. 빌린 거. 그게 보통예금 통장으로 들어왔죠? 백이십만 원. 음. 차변에 보통예금 백이십만 원. 이렇게. 음. 근데 제가 지금 사채 발행가액은, 아니, 사채 발행비는 발행가액에서 차감한다라고 했는데 거기다 구십만 원 안 썼죠? 그렇죠? 왜 안 썼냐면 조심하실 게 우리 시험에 가장 장난 많이 치는 게 뭐냐면 들어온 건 지금 보통예금이죠. 근데 지금 사채 발행비는 뭐로 나갔어요? 문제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사채 발행비는 뭐로 지급됐대요? 현금. 그럼 들어온 건 보통예금이고 나간 건 현금이니까 계정 과목이 다르면 퉁치면 안 되죠, 여러분들. 맞죠? 들어온 것도 보통예금이고 나간 것도 보통예금, 보통예금 구십만 원 적을 수 있지만, 그죠? 어, 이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최근에 이렇게 내고 있어요, 실제로. 들어오고 나간 계정 과목 다른 거 조심. 그죠? 어. 그러면 대변에 보통, 어, 현금. 아이고. 음, 삼십.
그래도 사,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뭐가 변하지 않냐면 최종적으로 구십만 원에 발행했다라는 건 안 변해요. 그렇죠? 어. 그럼 지금 차변에 빵꾸나잖아요. 이거 사채 아까 구십만 원에 최종적으로 발행한 거니까 요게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채 발행하고 주식 발행은 최종적으로 어떤 발행이 됐는지를 꼭 보셔야, 최종적인 발행, 최종적인 발행 꼭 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여기에다가 차변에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음. 근데 여기다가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을 꽤 쓰세요. 실제로 보다 보면. 왜냐하면 최종적으로 어떤 발행이 됐는지를 안 봐요. 알죠? 그래서 그래요. 이렇게 적으시는 게 맞아요. 음. 자, 넘어가죠. 음. 자, 그 다음에 그 십구 번은 미리 말씀드리면 출제 거진 안 합니다. 그렇죠? 뺄까 말까 고민 중이었어요. 뺄까 말까. 어, 뭐냐면 그 여러분들 우리가 이 충당부채가 뭐냐면 내가 이제 종업원이 퇴사할 걸 미리 예측하죠. 맞죠? 기말에 예측해서 어떻게 해요? 차변에 퇴직급에 비용 미리 잡죠, 여러분들. 맞죠? 어, 그러면 여러분 조심하실 게 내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종업원이 퇴사하지도 않았는데 미리 비용 처리하잖아요. 회계에서는. 맞죠? 어, 그럼 실제로 퇴직금 나갈 때 비용 또 하면 이중비용, 이중비용. 맞죠? 그래서 우리 대손충당금도 마찬가지예요. 대손충당금도 실제로 못 받지도 않았는데 미래에 못 받을 거 미리 비용하잖아요. 대손상각비. 미리 비용하니까 실제로 띄어먹혔을 때 또 비용하면 이중비용이기 때문에 대손충당금 먼저 상계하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얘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퇴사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미리 비용하니까, 맞죠? 어, 얘도 마찬가지로 퇴직급여 충당부채 미리 내가 부채 잡아놓은 거 먼저 까요. 맞죠? 까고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부족하면 미리 비용한 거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퇴직급여 비용 처리하죠, 여러분들. 그죠? 어, 그럼 이 말은 퇴직급여 충당부채부터 까라는 얘기예요. 음, 잘 내진 않습니다. 요 대손충당은 훨씬 많이 나오고 얘는 거의 낸 적이 정말 없어요. 그래서 제거할까 하다가 넣긴 했는데, 음. 자, 그러면 오월 칠일자. 음, 음. 자, 그러면 차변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사백만 원 까고요. 어, 그다음에 요거는 여러분들 예수금이죠. 내가 지급자 입장에서 이십만 원 떼고 준 거니까 예수금이 맞겠죠. 어. 자, 그래서 대변에 예수금 이십만 원. 음, 나머지가 보통예금. 음, 되셨나요? 음, 이렇게.
자, 여러분 이십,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별표입니다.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별표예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네, 이 다섯 가지 출제 정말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리고 뒤쪽이 훨씬 시험에 많이 나와요. 꼭 대비. 음. 자, 보시죠. 어, 뭐냐면, 그, 이론을 해야 되나, 이거? 대부분 이제 많이 까먹, 이, 이것만 보세요, 여러분. 그 가지 마시고, 설명만 들으시면 이거 예전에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서 설명을 드리면 되는 거니까. 음. 잘 보시죠. 음. 왜냐하면 시험에 뭐를 낼지 몰라요. 여긴 다 최근 들어서 다 출제하고 있기 때문에 꼭 잘 보셔야 돼요. 보시면 아마 회계 일 급 때 배우셨을 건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요거 이제 시간이 지나 많이 까먹으시더라고요. 기여형하고 급여형. 그렇죠? 빨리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뭐냐면 우리가 이 퇴직연금 제도가 금융기관한테 퇴직금을 우리가 회사 입장에서는 미리 예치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알고 뭐 디비형, 디씨형. 어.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요 확정급여형 있죠? 확정급여형 같은 경우에는 뜻이 뭐냐면 우리가 항상 이 제목은 제목은 누구에 따라서 가냐면 종업원에 맞춰요. 그러니까 종업원이 받을 퇴직금이 확정돼 있다. 이 말이 확정급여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여형 있죠? 기여형은 뭐냐면 종업원이 받을 퇴직금이 기여된 만큼 받, 받아간다 그 뜻이에요. 기여형은 그러니까 종업원이 받을 퇴직금이 움직인다라는 뜻이고, 기여. 그 다음에 확정급여형은 종업원이 받을 퇴직금이 확정돼 있다라는 뜻, 안 움직인다라는 뜻이에요. 일단 예, 보시면 다시 좀. 자, 그럼 우리가 그 만약에 종업원한테 줘야 될 퇴직금이 백 원으로 추정이 된대요. 여기, 여기. 예, 근데 보시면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우리가 확정급여형 같은 경우에는 누구 계좌에 넣냐면 확정급여형 회사가 회사의 퇴직금 전용 계좌에 넣어요. 전용 계좌, 이 법인 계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퇴직금 전용 계좌를 아마 여러분들이 정확하게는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라고 해요. 아셨죠? 어. 이거는 여러분들 회사 입장에서는 본인 계좌에 넣은 거니까 이거 퇴직금 안 준 거예요. 맞죠? 회사의 퇴직금 통장에 넣은 거니까 아직 종업원한테 퇴직금을 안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종업원한테 줘야 될 퇴직금이 계속 백 원으로 이제 확정이 돼 있는 거예요.
되세요? 어. 자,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지만, 그래서 이거 자산. 아, 근데 여러분들 아시지만, 우리가 이제 이 연금제도 같은 경우에는 금융기관이 굴리잖아요. 굴려가지고 만약에 금융기관이 이십 원의 수익을 낸 거예요. 그러면 이제 회사의 퇴직금 전용 계좌에 백이십 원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어, 근데 나중에 종업원이 퇴사하면 얼마 줘요? 백 원만. 그렇죠? 왜냐면 백 원 계속 안 주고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백 원만 주면 되는 거고. 그렇죠? 어, 거꾸로 손실 내면. 손실 내면 이제 금융기관에 팔십 원밖에 안 들어가 있던 내 법인 계좌에. 맞죠? 근데 나중에 종업원이 퇴사할 때 백 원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새롭게 다시 이십 원 예치해야죠. 그죠? 어. 그래서 얘는 우리가 퇴직 연금 운용자산이라는 계정 과목. 맞죠? 회사의 퇴직연금 운용하기 위한 자산. 그렇죠? 음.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급여형은 법인이 책임을 진다. 맞죠? 운용 책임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우리가 종업원이 받을 퇴직금이 정해져 있대. 이름이 종업원 입장에서 정해져 있다면서요. 맞죠? 어, 그럼 종업원이 받을 퇴직금이 정해져 있으면 왜 정해져 있을까요? 안 줬으니까 그래요. 그럼 안 줬다라는 거꾸로 얘기하면 회사 계좌에 넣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역으로. 음. 자, 근데 기여형. 기여형은 뭐냐면 보시면 다른 게 기여형은 얘죠. 기여형은 회사가 종업원의 퇴직연금 계좌에 주는 거예요. 여기 기여형 같은 경우 다른 게 종업원 개인 계좌, 퇴직연금 계좌에 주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럼 종업원한테 줘야 될 퇴직금이 백 원인데 그러면 회사가 종업원 퇴직연금 계좌에 주면 퇴직금 주고 있는 거예요? 안 주고 있는 거예요? 주는 거. 아니, 종업원 퇴직연금 계좌에 퇴직금이 백 원으로 추정이 되는데 종업원 계좌에 퇴직금을 주면 이거는 예금하는 게 아니라 퇴직금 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단지 아직 퇴사를 안 했으니까 못 찾을 뿐이지. 주고 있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건 지급 컨셉이니까 비용이란 말이에요. 줄 때는 계정 과목이 퇴직급여. 되시겠죠? 어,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똑같이 운용 수익을 백이십, 아니, 여기서 추계액이 없어요. 그래서. 그렇죠? 어, 추정되는 부채가 없어요. 계속 주고 있는데 부채가 어디 있어? 그죠? 어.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회사가, 아니, 회사란다. 금융기관이 잘 굴려가지고 이십 원 수익을 냈대요. 맞죠? 그러면 이제 개인 그 임직원 퇴직금 계좌 있죠? 퇴직연금 계좌에 얼마 들어가 있어요? 백이십 원. 그럼 나중에 퇴사할 때 내 통장에 들어간 백이십 원 다 긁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 근데 거꾸로 손실 나오면 내 종업원 퇴직연금 계좌에 팔십 원밖에 없으니까 팔십 원밖에 못 받아가는 거예요. 맞죠? 이렇게. 음. 그러니까 요는 기여형이야. 기여형은 종업원 네 받을 퇴직금이 네가 기여한 것만큼 받아가라라는 건 종업원 계좌가 움직여서 그래요. 그럼 종업원 계좌가 움직인다라는 건 우리 회사 입장에서 회계처리니까 회사 입장에서 종업원 계좌에 퇴직금 주고 있는 거나, 거죠. 그러니까 종업원 계좌 움직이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개인이 책임을 지는 거, 이렇게. 자, 어. 자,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분개가 어디가 복잡해요? 분개가. 여기가 복잡해요. 왜냐면 이거 법인 계좌가 움직이는 거니까. 법인은 이걸 회계 처리해야 되는데 이 기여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 계좌가 움직이는 거니까 법인은 회계 처리할 게 지급할 때밖에 없어요. 그죠? 어, 그래서 요거는 분개도 아셔야 돼요. 그림으로 이해를 하셔야 분개가 이해가 돼요. 어, 그래서 보시면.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건 논외로 하고, 그럼 금융기관에 불입할 때 기여형은 우리가 종업원 계좌에 준 거니까 퇴직, 급여, 이렇게. 어. 근데 확정급여형은 회사가 회사의 퇴직금 전용 계좌에 넣, 넣, 어, 넣, 넣는 거니까 퇴직, 연금, 운용자산 이렇게. 그죠? 어. 자, 이제 운용수익이 발생하면 아까 했던 기여형은 종업원 계좌 잔고가 늘어나잖아요. 그럼 종업원 계좌 잔고가 늘어나면 회사는 회계 처리할 게 없죠. 없음. 그죠? 어, 근데 급여형은 종업원 계좌가 아니라 회사의 퇴직 운용, 퇴직연금 운용자산 잔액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대변에 뭐 이자 수익 또는 퇴직연금 운용 수익, 자, 차변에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그것만큼 늘어나는 거고, 거꾸로 손해보면 퇴직연금 운용자산 까면서 이자 비용 처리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음, 되셨, 되셨어요? 음. 자, 근데 시험에는 갑자기 이 퇴직금 지급도 최근에 출제를 몇 번 했어요. 오, 지급. 자, 그러면 우리가 기여형 같은 경우에는 퇴직금 지급할 때 누구 계좌에서 나가요? 종업원 계좌에서 나가니까 회계 처리할 게 없, 얘도 없어요. 그죠? 어, 근데 확정급여형은 이제 누구 계좌에서 나가냐면 퇴직연금 운용자산 여기서 나간단 말이에요. 나가니까 대변으로 퇴직연금 운용자산을 까야죠. 그죠? 어, 그리고 우리가 계속 아까 급여형 같은 경우는 추계액이 백 원 남아있었잖아요. 그죠? 그럼 추계액이 아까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있을 거니까 이제 이때 퇴직금을 줄 때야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까이는 거예요. 이때서야 추계액이 감소하는 거잖아요. 이해되세요? 이렇게. 어, 그래서 이 급여형은 좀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급여 복잡하니까. 되시겠어요? 요거 이렇게 이게. 자, 그럼 다시 우리 교재, 아, 교재란다. 아까 그 프린터로 와서. 아. 자, 그래서 여기 기여형은 여러분들이 오월 팔일자 있죠? 오월 팔일자. 예.
뭐 기여니까 이건 오백 번대 퇴직급여 잡으면 되는 거고. 백오십만 원. 요렇게요. 요게 이십 번 기여형이니까. 되셨나요? 요거, 음, 기여형 이십 번. 음. 자, 그 다음에 오월 구일자. 이거는 급여형이니까 이자 들어온 거면 회사의 퇴직연금 운용자산 잔액이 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오월 구일자는 차변에 퇴직연금 운용자산 삼십만 원. 음, 연금 있나? 어, 여긴 없네. 그럼 이때는 이자 수익 잡아야죠. 뭐. 실제로 연금 쳐가지고 퇴직연금 운용수익이라고 해도 답, 답은 인정해요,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 금융기관으로부터 받는 성격은 이자 성격이니까 이자 수익 잡는 게 원칙인데, 이렇게 되셨죠? 음. 요게 이십일 번.